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에 또 중요한 소식들이 몇 가지가 전해졌고, 그리고 이 시장의 상황들이 뭔가 좀 눈여겨봐야 될 시그널들이 좀 등장한 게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요, 여러분들에게 시장의 상황들, 그리고 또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가지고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거시경제에 대한 이야기는 좀 짧게만 전해드리고요. 암호화폐 시장에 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몇몇 중요한 지표들이 발표가 됩니다. 소매 판매, 수출입 물가지수 지표가 발표되고요. 그리고 건축 관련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됩니다. 건축 승인 건수, 신규 주택 착공, 주택가격 이런 지표들이죠. 그럼 요걸 가지고서 지금 경제 상황들과 또 물가의 추이에 대해서 또 추측을 해볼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이런 제조업 지표들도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주에 가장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16일에 발표되는 연준의 7월 FOMC 의사록입니다. 자, 여기서 시장은 7월 금리 인상이 마지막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시장의 기대감에 대해서 아마도 이번 의사록에서 어떤 많은 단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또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최근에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도 전보다 이제 소폭 둔화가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잡히진 않았지만 일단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지금 시장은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세를 유지할 경우에 연준이 지난번 금리 인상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하지 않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이번 7월 의사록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음 달에 금리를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이 여전히 88.5%로 절대적으로 우위에 있습니다. 자, 그럼 암호화폐 시장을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주말 동안에도요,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29.3K에 머물고 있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은 0.5% 하락을 했고요. 이더리움도 동일하게 0.5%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알트코인들도요, 0%대에서 한 2%, 3%대 정도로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소폭 상승해서 50.45%인데요. 지금 거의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지금 4계단 하락을 해서 50으로 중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들과 각종 데이터들을 통해서 이 시장의 상황들을 조금 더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자, 제가 컴온체인에서 MVRV 지표를 좀 자세하게 다루었습니다. MVRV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MVRV의 원리가 무엇인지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컴온체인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MVRV 지표를 소개해드리면 MVRV는 MV, 즉 market value에서 RV, Realized Value를 나눈 겁니다. 즉 시장 가치와 실현 가치의 어떤 비율을 의미하는 거죠. 요걸 조금 더 쉽게 설명드리면 특정 시점에 있는, 그러니까 현재의 어떤 비트코인 가격과 과거의 손바뀜들, 지갑에서의 이동을 통한 이 손바뀜들이 반영된 비트코인의 평균 가격을, 즉 평균 단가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MVRV가 1보다 크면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평균 구매 가격보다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1을 기점으로 해서 1보다 미만일 때 저평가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1보다 미만일 때는 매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1을 뚫고 올라가게 되면 계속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 추세가 상승을 하는 거고요. 3.7까지 가게 되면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굉장히 과열되는 구간으로 가게 되는 거죠. 자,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요. 자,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12개월에서 18개월 된 코인으로 적용을 해보면 역사적인 사이클로 봤을 때 1 이상으로 전환하게 되면은 강세장으로 전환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1에 거의 임박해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MVRV, 즉 12개월에서 18개월 된 코인의 MVRV는 강세장 전환 직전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좀 고래들의 특이한 움직임들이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맥스인데요. 비트맥스에서 고래들이 굉장히 엄청나게 큰 신규 장기 포지션으로 지금 진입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크게 팡팡 튀는 모습들이 보이죠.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가격에 큰 변동이 없지만 뭔가 아래에서는 계속해서 끓고 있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이걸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 테이커, 이 시장가 주문의 매수량과 매도량의 비율을 살펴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2020년 이후로 이 수치가 굉장히 급등했던 구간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자, 이렇게 세 곳 정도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보시면 2020년 5월에 이 비트맥스의 테이커 매수 매도 비율이 192로 상승을 했는데 이후로 비트코인 가격이 무려 567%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2023년 올해죠. 1월에 이 비율이 140으로 급증을 했는데 88% 상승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비율이 무려 194까지 지금 높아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의 시장이 바로 움직이진 않았는데 이게 어떤 변화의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예측을 하는 시선들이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이것도 바로 크게 반등을 안 했어요. 지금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오히려 보였는데 이후에 크게 점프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자, 근데 이런 움직임들이요, 지금 데리비트에서도 나타났습니다. on-chain 지표가 갑자기 신규 롱 포지션이 빵 하고 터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를 조금 더 예의주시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기술적인 분석을 조금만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이게 가우시안 채널이라고 하는 지표인데요. 이걸 위클리 차트로 이제 살펴봤을 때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는지를 봤더니 과거의 사이클과 동일하게 상승장 초입의 움직임들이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요, 두 개의 이동평균선으로 구성이 되는데 20일 이평선 그리고 50일 이평선 그리고 이 두 개의 이동평균선 사이의 영역을 이 가우시안 채널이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가우시안 채널이 빨간색으로 변하면 요게 이제 비트코인의 약세 모멘텀을 의미하는 겁니다. 빨간색 구간들이죠. 근데 요게 녹색 구간으로 변하는 게 바로 이제 상승장으로의 전환을 의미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딱 이렇게 녹색으로 변환되는 초입에 들어와 있고, 요 구간들을 지금 이탈해서 지금 상승 구간으로 넘어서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가격의 어떤 변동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트레이더 타디그레이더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레이더 머스타치라고 하는 분은요, 지금 동일하게 과거의 사이클에서 하락 확장 쐐기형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이제 패턴이 관찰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하락 확장 쐐기형을 이탈하고 나서 하나의 채널을 지금 형성을 하게 됩니다. 지금 지지선과 저항 영역을 형성을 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패턴들이 2015년에서 16년과 굉장히 닮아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정도로 아마도 상승장이 일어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지표나 이런 장표들은 다 과거의 사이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맹신을 하지 마시라는 걸 먼저 당부를 좀 드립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는 반복되어 왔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동일하지 않더라도 이런 유사한 패턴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패턴들이 2019년과 2020년에 보면은 이 채널이 형성이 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시기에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이 패턴이 완전히 깨져버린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유의미한 상승의 움직임을 가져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체적으로 큰 흐름에서 사이클은 이어질 수 있는데 이 변동성이 어느 정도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그때그때 어떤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무튼 하던 얘기는 지금 이 구간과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기술적인 분석만으로는. 자, 그리고 이 지표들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들은 제가 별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릴 텐데요. 지금 golden ratio multiplier라고 하는 지표로 봤을 때도 지금의 현재 이 가격대는 타겟 1으로 지금 향해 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서 불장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타겟 2와 타겟 3까지 넘어섰을 때가 이제 완전히 시장이 과열된 단계란 거죠. 그렇게 해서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는 건데 지금의 단계는 타겟 1에도 아직 도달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른 on-chain 지표들을 봐도 대부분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비트코인의 realized price, 실현 가격을 통해서 또 환산된 on-chain 지표이고, 지금 이 단계가 우리 시장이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를 지금 환산을 해본 건데, 여기 이제 어떤 원리냐면은 지금 요 핑크색으로 표시된 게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그리고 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된 요 부분들이 all-time high, 가장 최고가를 찍었던 구간들인 거죠. 저 요 구간들입니다. 바로 요 때가 최고점을 찍었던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은 여기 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 파란 선이 realized price죠. 그래서 realized price 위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가격이 이제 상승 흐름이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죠. 지금 여기도 골든 크로스가 이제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걸 가지고서 이 realized price의 90일 동안의 변화를 다시 또 표로 만들어 봤는데, 요런 움직임들을, 패턴 움직임들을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재축적 기간들이 있죠. 요건 제가 다른 장표로도 보여드렸는데 on-chain 지표를 어떻게 환산해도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거래량들을 환산하는 방식들이 비슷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구간들에서 앞에 이 녹색 구간들이 뭐냐 하면은 이제 상승이 일어나는 구간들이에요. 갑자기 크게 상승 한번 하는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반전이 일어난 거죠. 시장이 상승의 추세에 어느 정도 돌입을 해서 이제 어떤 시동을 걸었다는 거죠. 근데 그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냐면 요 노란색 영역이 다 나타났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아주 조금밖에 안 됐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정도 더 가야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 구간에서는 뭘 하느냐? 바로 재축적, reaccumulation을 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패턴으로 봤을 때 지금은 강세장 초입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좀 분명해 보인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뉴스들을 몇 가지 보고 이제 기술적 분석들도 뒤에서 조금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9월 1일과 9월 2일에 이제 블랙락을 비롯한 여러 기관들이 신청한 이 비트코인 ETF의 승인 여부를 SEC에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근데 블룸버그에 따르면은 아마도 이제 연기 결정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죠. 근데 이거는 제가 주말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SEC 입장에서 지금 당장에 바로 승인을 해줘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본인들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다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그레이스케일과 SEC의 소송 결과까지 지켜보면서 이제 상황들을 판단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시장에서는 지금 SEC가 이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굉장히 큰 압박을 받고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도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으로 무게추가 좀 기우는데 아마도 SEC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은 다 사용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당연히 지배적이겠죠. 근데 이제 몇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지금 바이낸스에 대해서 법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는 분들이 지금 바이낸스와 SEC와의 어떤 소송에서도 바이낸스의 손을 더 들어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로 SEC의 어떤 입지들이 좁아지는 방향성들로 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아크에서 신청한 ETF를 연기 결정을 했죠. 주말 동안에. 근데 지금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 거는 감시 공유 계약 파트너거든요. 그게 이제 바이낸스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투자 기관들이 새로운 옵션들을 추가하면서 SEC의 어떤 판단이 굉장히 더 어렵게 된 거죠. 근데 코인베이스가 이 시장에서의 어떤 점유율이 굉장히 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베이스가 감시 공유 파트너로서 적합할 것인가에 대해서 SEC가 계속해서 어떤 의문을 제기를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어떤 쟁점들이 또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속단은 할 수 없지만 장기적으로는 ETF가 승인이 될 것이다. 요게 이제 시장의 결론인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전 SEC 위원장인 존 리드 스타크가요, 굉장히 장문의 트윗을 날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현재 SEC가 현물 비트코인을 승인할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에 결론은 따로 있습니다. 암호화폐 규제 흐름이 대통령 선거 이후에는 엄청나게 바뀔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2024년 대선에서 공화당이 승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공화당 후보가 승리하는 시나리오에서는 이 암호화폐를 단속하는 활동이 크게 줄어들 수 있고 현물 ETF 승인도 크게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우호적인 방향성으로 이제 규제 조치를 가져갈 것이다. 즉, 이 산업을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재밌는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공화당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게리 겐슬러는 잘리고 크립토맘 헤스터 피어스가 의장 대행 역할을 맡을 것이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횡보 흐름을 이어가면서 지금 시바이누나 유니스왑, 메이커다오 같은 코인들이 어떤 반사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거기로 돈이 몰리면서 지금 상승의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움직임들요, 특히 밈코인들이 굉장히 뜨는 움직임들은요, 원래 대세 상승장이 나타나기 전에 발생하는 현상들입니다. 이 비탈릭 부테린과 리플 진영이 서로 더 중앙 집중화된 코인이라고 이제 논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의 컨텐츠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인텔레그래프의 라케시 우페드히의 관점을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주말 동안에도 계속해서 29.4K 부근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지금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평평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RSI도 중간 지점 근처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강세와 약세 어느 쪽이 더 강한지에 대해서는 지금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굉장히 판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동안에 가격이 28.5K에서 30K 부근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격이 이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은 다음 추세 움직임들이 이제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하락세로 가게 되면 28.5K에서 26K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상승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면 30.1K에서 31.8K 그리고 32.4K 저항 영역을 차례대로 터치할 가능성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